요한일서 5장 13절에서 21절. 주제 소개. 주제 영생의 확신과 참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 요한일서의 마지막 단락은 결론이면서 동시에 신앙의 핵심 요약이다. 요한은 성도들에게 무엇을 해야 하는가 보다 먼저 이미 무엇을 받았는가를 분명히 한다. 이 본문은 흔들리는 믿음을 다시 중심으로 세우고 신앙의 방향을 분명히 조정해준다. 본문 배경과 핵심 메시지. 요한일서는 초대교회 안에 퍼진 거짓 가르침, 특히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구원을 부정하는 사상들 속에서 기록되었다. 성도들은 내가 정말 구원받은 것이 맞는가? 내 믿음이 충분한가? 라는 질문 앞에서 흔들리고 있었다. 이에 요한은 반복해서 암과 확신이라는 단어를 사용한다. 이 본문의 핵심 메시지는 분명하다. 영생은 미래의 보상이 아니라 현재의 소유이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미 응답의 영역에 들어와 있다. 참된 신앙은 세상의 체계가 아니라 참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이다. 본문 묵상. 1. 영생은 확신의 문제다. 13절. 요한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고 말한다. 영생은 감정이 아니라 객관적 사실이며 성취해야 할 목표가 아니라 이미 주어진 선물이다. 많은 성도들이 내가 충분히 믿고 있는가를 묻지만 요한은 질문의 방향을 바꾼다. 너는 누구를 믿고 있는가? 영생의 근거는 나의 신앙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이다. 확신 없는 신앙은 쉽게 두려움에 끌려가지만 확신 위에 선 신앙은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는다. 2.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 머무는 행위다. 14절에서 17절. 요한은 기도의 담대함을 무엇이든지가 아니라 그의 뜻대로라는 기준 위에 세운다. 기도는 하나님을 움직이는 도구가 아니라 내 마음이 하나님의 뜻 안으로 정렬되는 과정이다. 특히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를 위한 중보는 공동체적 신앙을 보여준다. 신앙은 개인의 문제로 끝나지 않는다. 다른 지체의 연약함 앞에서 침묵하지 않고 정죄 대신 생명을 구하는 기도로 나아가는 것이 참된 사랑이다. 3. 참 하나님 안에 거하라. 18절에서 21절. 요한은 세 가지 확신을 반복한다. 우리가 아는 줄 아노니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죄 가운데 방치되지 않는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했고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참된 자를 알게 하셨다. 그리고 마지막 문장은 매우 단호하다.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우상은 반드시 돌이나 형상이 아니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나를 정의하는 모든 것이 우상이다. 요한은 영생의 확신을 가진 자에게 이제 삶의 중심을 분명히 하라고 요청한다. 오늘의 묵상 정리. 요한일서의 마지막 메시지는 단순하지만 깊다.
신앙은 불안 속에서 증명해내는 싸움이 아니라 확신 위에서 지켜내는 삶이다. 이미 주어진 영생 안에 머무는 자는 세상과 우상 앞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 오늘의 결단. 구원을 의심하며 나를 들여다보는 신앙에서 벗어나 이미 주신 영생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바라보겠다. 기도할 때 내 뜻을 주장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에 내 마음을 내려놓겠다. 눈에 보이지 않게 마음을 차지하는 우상들을 분별하며 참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선택하겠다. 묵상 질문 1. 나는 영생을 얻기 위해 애쓰는 대상으로 여기고 있는가? 이미 받은 선물로 살고 있는가? 2. 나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맞추는 기도인가? 아니면 내 뜻을 관철하려는 기도인가? 3. 지금 내 삶에서 하나님보다 더 나의 안정과 가치를 보장해준다고 느끼는 것은 무엇인가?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